네, 안녕하십니까. 굿바이카입니다. 오늘은 이제 25년식 EV4에 대해서 배터리 BMS를 GIT 스캐너로 찍어보려고 합니다. 지금 연결은 다 된 상태고요. 이렇게 BMS가 나와 있는데 일단 현재 충전 상태는 여기 보시는 것처럼 92.5%가 충전되어 있고 배터리 팩 전압은 413V로 측정이 되어 있네요. 아마 100% 정도 되면은 한 430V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총 볼트 수는요. 그리고 보시면은 모듈 온도는 적정 온도 유지하고 있고요. 그 셀 전압은 최대랑 최소와 차이가 없습니다. 지금 4.12로 동일하고, 네, 뭐 셀 전압이 차이가 없으면 양호한 배터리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 회전수도 거의 없고, 누적 충전량이 36kW, 91A 정도 되면은 거의 충전을 안 했다고 보면 될 것 같은데, 한번 밑에 내려가서 완속이랑 급속 충전 횟수 체크해 보겠습니다. 나머지 배터리 셀도 다 4.12로 동일하고, 그 SOH는 신품 기준 100%에 이 지금 배터리도 100%네요. 네, 모듈 온도도 다 적당하고, 저 완속 충전, 급속 충전 횟수가 나오는데 이거는 완속은 2회, 그리고 급속은 0회로 상태가 되게 양호한 배터리라고 볼 수 있습니다. 모듈 수가 별로 모듈이 아니라 셀 수가 별로 없네요. 제가 알기로는 EV4가 31모듈에 3P3S 구조로 알고 있는데, 네, 다른 아이오닉 9이나 그런 좀 대형차보다는 좀 모듈 수가 없는 걸로 파악되고 있습니다. 열화 상태도 문제 없고요. 네, 감사합니다. 이상입니다.